구월 이십오일 월요일 제일면의 주요 기사는 포스코 김학동 부회장도 회사차 추가로 받았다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전주에는 이제 포스코 그룹의 지주사인 포스코홀딩스 최정우 회장의 예, 추가 차량 문제가 시끄러웠습니다. 논란이 벌였죠. 본인이 사용하는 관용차 외에 주말에 별도로 또 쓰기 위해서 추가로 고급 승용차를 받았는데, 사실은 이제 이것이 이제 가족들과 공유한 걸로 이제 드러나서 경찰에서 이제 검찰에 송치를 했는데, 이거를 이제 포스코 법무팀장이 직원들한테 해명하는 메일을 보내는 과정에서 추가로 김학동 부회장한테도 추가로 차가 배정된 것이 드러난 겁니다. 이제 법무팀장은 이제 씨이오들의 어떤 회사차 사용을 좀 폭넓게 하기 위해서 업무를 하는 데서 폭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 차원에서 이제 추가로 어, 승용차를 더 지급을 했다는 의원이, 내용이고, 그 과정에서 이제 최 회장한테만 준 게 아니다. 김학동 부회장도 지급했던 거다. 이렇게 된 거죠. 그렇다면은 이제 김학동 부회장 같은 경우에는 광양제철소와 포항제철소를 관할하는 포스코 대표지 않습니까? 그러면 포항에서, 포항제철소가 있는 포항에서 그러면 주말에 김학동 부회장이 관용차 외에 본인이 추가로 받았다는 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니는 모습을 본 사람이 있느냐? 그거, 그게 문제지 않습니까? 그게 거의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추가로 받은 그 고급 승용차는 어디다 둔 거냐? 그냥 서울집에 그냥 파킹만 해놨던 거냐? 그렇다면 굳이 뭐 지급받을 이유도 없는 거, 안, 거 아니냐? 아니면 그런 과정에서 가족들도 역시 최 회장처럼 또 김학동 부회장 역시 그 차가 가족들과 공유해서 된 거냐? 그렇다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